브레드이발소 극장판 여러분들이 몰랐던 4가지 사실. 하나, 3월 1일 드디어 개봉하는 브레드이발소 셀럽 인 베이커리타운은 오직 롯데시네마에서만 만나볼 수 있답니다. 둘, 3월 1일에서 3월 8일 사이에 영화를 보면 특별한 굿즈를 받을 수 있어요. 바로 귀여운 lenticular 카드. Lenticular 카드를 수령할 수 있는 상영관은 추후 롯데시네마 이벤트 페이지에 올라올 예정이에요. 수량이 정해져 있으니 최대한 빨리 방문해주세요. 셋! 무대 인사는 3월 1일부터 3월 3일까지 총 20회 동안 진행돼요. 브레드, 윌크와 함께 신나는 댄스 타임을 즐기고 싶은 빵가루들은 참고해주세요. 넷! 영화 관람 후 티켓과 함께 개인 SNS에 사진을 공유하면 추첨하여 선물을 드려요. 자세한 내용은 브레드이발소 인스타그램 계정에 나와 있답니다. 티켓 인증 이벤트는 매주 새롭게 진행되는 점 참고 부탁드려요. 그럼 다들 극장에서 만나요.